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운세 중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대박을 꿈꾸거나 원하는 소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엇보다 먼저 해결돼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해결이 돼야 운이 풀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 중 어떤 내용은 눈으로 볼 수 없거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을 수 없거나 스스로 모르기 때문에 선뜻 실천할 수 없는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을 단순히 참고만 하셔도 되고 이루고 싶으신 간절한 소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홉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개인의 전체 사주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 사주나 개인의 상황에 따라 변동이 되거나 중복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육십구 년생 닭띠분들의 운세 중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우선적으로 해결이 돼야 풀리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산소 문제, 다시 말해서 산소탈을 잡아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오월, 팔월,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산소탈이라고 하면 저희 제자분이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상님들이 계시는 산소이장, 합장 때문에 산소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겠지만 천재지변, 자연적 현상으로 산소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장이나 합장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시간을 내서 산소에 문제가 없는지 한 번쯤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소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뉴스나 다큐에서 역대 대통령의 선산이나 선조들의 산소 자리에 대해 방송하는 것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습니다. 선조들의 산소 자리가 명당이어서 대통령이 되었다거나 산소 자리 문제로 결말이 좋지 않았다는 방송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요. 방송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조상님들이 계신 산소 자리가 후손들에게 중요한 부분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 산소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린 영가의 원혼을 풀어줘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유월, 시월생 분들입니다. 어린 영가라고 하면 본인 또는 가족분들 중 뱃속에 아이를 지우셨거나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낙태를 하셨거나 어린 나이에 돌아가신 분 혹은 조부모나 윗대의 어린 나이에 돌아가신 어린 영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조부모나 윗대에 돌아가신 어린 영가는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제자분과 상담을 통해서 어린 영가의 영혼을 달래주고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린 영가가 계시는 경우 매인 것을 풀어주지 않게 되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어린 영가로 인해서 자손들에게 조상바람이 불게 되면 병명이 없는 병이 나타날 수도 있고 하는 일이 되지 않거나 이상 행동 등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풀어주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 빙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유월, 팔월, 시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민감할 뿐 아니라 빙의의 시작이 가족분들에게서 시작된 건지 본인에게서 시작된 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시기적으로 본인이나 가족분들 중 빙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빙의의 증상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차후 빙의 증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드린 분들은 가족 간에 다툼이 잦고 심지어 심하게 싸우는 상황이 많은 분들이라면 가족 빙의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별거 중이거나 이혼 절차상 마무리가 돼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 사월, 칠월, 구월생 분들입니다. 사실상 현재 이혼을 하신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직 서류상으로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부부간에 헤어진 지 오래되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상 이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서류상으로 이혼 절차를 마무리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결혼과 이혼은 사실 부부 당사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두 집안의 합의이고 두 집안 조상님들의 합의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본인뿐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라도 양가 조상님들을 서로 붙들고 계시면 안 된다고 보셔야 되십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조상벌전이 있을 수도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서류 정리를 하셨더라도 저희 제자분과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돌아가신 분의 유품을 정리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이월, 유월, 시월생 분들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유품은 그분이 사용하셨던 물건부터 그분의 사진까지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돌아가신 분의 유품을 몸에 지니고 다니거나 집안에 그대로 간직하고 계신 분이라면 유품에 따라 정리를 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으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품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쓰시던 물건, 가지고 계셨던 돈, 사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쓰시던 물건인 경우 소각하는 것이 가장 좋고, 가지고 계셨던 돈이라면 유산인 경우만 빼고 작은 돈은 종교단체에 기부, 시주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분의 사진인 경우 가능하면 지니고 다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진을 흰 종이로 잘 싸셔서 서랍에 넣었다가 보고 싶으실 때 꺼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방법은 대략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유품의 특성에 따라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돌아가신 분의 천도를 다시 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 오월, 팔월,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천도의식을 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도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천도의식을 하신 분들이나 그렇지 않은 분들 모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대로 천도가 이루어지지 않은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또는 최근에 꿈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뵈었거나 어르신이라고 생각되는 분을 꿈에서 보신 분들이라면 저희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천도의식을 하셨다고 해서 제대로 천도가 되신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돌아가신 분의 상황에 따라 천도의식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천도의식으로 인해 천도가 제대로 안 되신 경우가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보셔야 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오 년 이내에 결혼, 재혼, 동거를 하신 분들 중 양가 조상님들의 합의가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칠월, 구월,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양가 조상님들의 합의는 결혼이나 재혼뿐 아니라 동거를 하시는 분들 역시 조상님들 간의 합의가 잘 되어야 가정이 안정이 되고 하시는 일도 안정을 찾는다고 보셔야 되십니다. 조상님들 간의 합의를 하는 방법은 두 분의 상황에 따라 합의 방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받으셔서 합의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새로 만나시는 분과 조상님 간의 합의도 중요하지만 헤어지신 분과 정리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를 같이 해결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조상님에 대한 진심 어린 마음이 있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유월, 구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인 부분이나 정신적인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개인의 종교를 떠나 조상님들께 매달려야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조상님들께 매달려야 한다는 것은 조상님들을 원망하거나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해달라고 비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십니다. 본인 스스로 자신에 대한 진정한 반성과 뉘우침부터 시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러한 마음이 일회성으로 그치시면 안 되고 한두 번의 반성으로 돌리신 조상님들의 도움을 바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진심으로 조상님을 섬기고 조상님의 음덕으로 살아야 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자손들을 위해 빌던 할머니, 어르신들을 대우해드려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유월, 시월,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자식들 잘되게 해달라고 마음속으로 빌지 않는 부모는 아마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윗대 어르신들 중 신앙심이 깊으신 할머님은 어느 집안이나 한 번씩은 계셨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분들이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할머니, 더 윗대 어르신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 신앙심이 깊으셨던 자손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셨던 할머니, 어르신들을 대우를 해드려야 잘 풀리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 저희 쪽과 깊은 연관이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뭔가 느껴지시는 분들은 저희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말씀드린 할머니, 어르신들을 대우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구 년생 닭띠분들의 운세 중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무엇보다 먼저 하셔야 할 일 아홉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분들 중 개인의 전체 사주 그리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대운이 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반대로 운세가 매우 좋지 않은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조금 깊게 생각해 보시고 가급적이면 실천에 옮기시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도 하시는 일과 가내 평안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